4월 16일 날 당일 대통령은 의료 진료를 하지 않았다. 맞습니까?
저는 그 청와대 관저에서 일어난 일에 대해서 알지 못합니다.
대통령 비서실장이 그것도 몰라요?
저희들이 공식적인 일은 알고 있습니다만은 관저 내에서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는 모르고 있습니다. 다만 그런 일이 없었다고 지금 다들 하고 있기 때문에 저도 그런 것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16일 날은 없을 수 있었으나 15일은 있을 수가 있겠죠.
그건 제가 모르는 일,
자, 15일은 의료행위나 시술이 있을 수도 있다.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건 제가 모르는 일입니다.
있을 수도 있다라고 받아들이겠습니다. 자, 김기춘 씨, 죄송합니다. 김기춘 증인. 지난 5일 청와대 의무실장이 박근혜 대통령 청와대 직원이 각종 주사를 맞은 것을 인정했습니다. 증인도 이 대통령이 이 주사를 맞은 거 알고 있었습니까?
전 몰랐습니다.
증인은 이 주사를 맞은 적 없습니까?
없습니다.
태반 주사 단 한 번도 맞은 적 없습니까?
없습니다.
청와대 안이건 밖이건 한 번도 맞은 적이 없습니까?
없습니다.
감초주사, 백옥주사 맞은 적 없습니까?
없습니다.
마늘주사 맞은 적 없습니까?
없습니다.
자, 평생 이러한 주사 단 한 번도 맞은 적 없습니까?
네, 없습니다.
자, 그러면 그 주사는 대통령만 맞았다고 국민들은 인식할 것입니다. 자, 김기춘 증인, 최순실을 몰랐다, 본 적 없다, 단언했죠? 맞습니까?
그렇습니다.